오늘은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지금 대장도 아침 일찍이 여기 와가 있고, 역시 삼색이 치즈는 여척 없이 와가 있네요. 그런데 지금 까미하고 까미가, 자, 나 대장아, 너 여기서 뭐 어저께 대장 약을 먹였더만은 오늘 좀 영 낫거든요. 지금 까미하고 용감이가 안 보이거든요. 까미하고 용감이가 어떻게 된 판인가 안 보입니다. 저기 카오스 애기는 그래도 요즘은 몸이 많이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 눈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이래 챙겨 먹였더만은 아이가 꼭 여기 아침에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애기야, 자 먹어. 이리 와. 어서 먹어. 자, 어서 먹어. 그런데 어제 아마 또 그 거친 낭이가 여기 왔던 것 같아요. 저기 털이 뽑혀져 있고 막 엉망으로 돼 있던데 얘가 와서 소동을 좀 피운 것 같습니다. 아니, 그리고 용감이하고 지금 까미가 안 보이거든요. 까미가 안 보이는데 대장은 그래도 어제 약을 먹였더만은 영 몸이 좋아 보이거든요. 때로는 되게 심할 때 허피스 약을 이래 저 추루에, 여기 추루에다가 이렇게 이래 해주면 잘 먹어요, 애들이. 오늘도 제가 지금 약을 가져왔거든요. 저 먹고 나면, 영상 종료하고 나면 또 하나 추루에 타서 이래 먹여야 되겠습니다. 어제 먹였더만 영 나아 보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까미하고 어찌된 판이가 까미하고 용감이가 안 보이거든요. 계속 제가 우는 소리도 들리고. 자, 하나 치즈야, 가만있어. 용감이가 아마 많이 쫓겨다녔는가. 지금 자리에도 아까 중에 내가 여기 아이들 사료하고 물 다 이래 하고 이래 저기 계속 들리거든요. 제가 정말 저런 난폭한 아이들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이 정말 괴롭힘을 당하고 있거든요. 특히 용감이가 여기 혼자 있으니까 지금. 용감아! 용감아!
용감이가 쟤 때문에 여기 있지 못하고 어디로 항상 여기 있는데, 좀 제발 이래 와서 아이들을 안 괴롭히고 사료만 이래 조용히 먹고 가면 되는데 너무 아이들을 괴롭힙니다. 너무 아이들을 괴롭히니까. 용감아, 특히 용감이가 어리기 때문에 제일 제가 이래 보면 신경이 쓰이거든요. 다른 아이들은 또 여기 나름대로 이래 오래 이래 있고 이랬기 때문에 잘 이래 대응을 그래도 할 수 있는데 용감이는 아직 대응하는 게 미흡하거든요. 용감아. 그래서 용감이가 안 보이면 제가 항상 신경이 쓰이거든요. 지금 까미도 아마 까미도 여기 지금 나중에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오늘도 지금 공원 가꾸기 하시는 어른들이 나와서 지금 공원을 청소를 하시고 계시거든요. 아우, 대장 오늘은 웬일로 일찍 와갖고 맛있게 먹고 있네. 나중에 약을 하나 더 이래 추루에 타서 여기 먹여야 되겠습니다. 저기 어제도 여기 추루 타서 하나 먹였더만은 영 났거든요. 이 약은 가루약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주면 습어서 아이가 못 먹어요. 추루가 조금 이래 아주 이래 아이들 약 먹이는데 정말 이래 잘 되어 나왔더라고요. 약을 섞었는데도 어떻게 이래 못 알아보고 먹어요. 치즈야, 치즈야. 치즈 네가 조금 이래 강해갖고 이래 아이들을 여기 나쁜 아이들을 좀 이래 오면 이래 물리치고 해야 되는데, 치즈가 보면 순둥순둥해요. 처음 왔을 때도 치즈는 되게 아이가 이래 거칠고 이래 난폭하지가 않더라고요. 얼굴도 보면 이래 보면 순둥하게 보이고, 의외로 이 대장이 보통 아니었는데 대장이 요즘 힘을 못 씁니다.
요즘 대장은 왜 대장? 대장도 지금 꼴이 좀 안 좋습니다. 어제도 약을 먹였는데 나중에 약을 하나 더 챙겨 먹여야겠어요. 또 배가 고픈가 요즘은 막 먹는 거는 엄청 이래. 여기 오면 잘 먹어요. 막 그래서 지꺼 다 먹고 막 사료도 예봐요. 정신없이 또 먹죠. 어쩌면 그래도 아침 여기 와서 단단히 먹어야 하루가 그나마 견디기가 헐 아이들이 수월하거든요. 아이고, 우리 카오스 애기도 아유, 잘 먹어요. 아유, 이 회를 갖고 하나하나 한 톨 한 톨 다 먹고 있죠. 먹으라서. 저기 카오스 애기는 하늘나라로 간 어미낭이 하고 많이 닮았어요. 색깔 이래 털색이나 이런 게. 야산에서 생활한다고 아이가 많이 지쳐 보여요. 그래도 요즘은 여기 사루터에서 계속 일찍 아침에 와서 밥을 먹고 해서 그렇는가 아이가 영 이래 보면 전에 왔을 때보다 헐나 보이거든요. 어서 많이 먹어라. 맛있나 봐요. 꼭 주면 깨끗이 다 먹어요. 저리 먹고 건강하게 이래 생활해야 되는데 까미가 그런데 지금 오늘 이상하게 까미가 카오스야, 어제 무슨 일 있었나? 거기 털이 다 뽑혀져가 있고 무슨 일이었노? 용감이도 오지를 않고 아줌마가 또 걱정이 됩니다. 용감이가 저기 자리에 저 난폭한 아이 때문에 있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대장, 대장, 너 <laughs> 용감한 그 기백이 어디로 다 가고 그 그러나 하나도 못 물리치고, <laughs> 어? 겁을 먹고, 어? 그러니까 봐라, 이 사루터가 지금 또 공포 분위기다, 아이가. 너가 그런 애들 좀 탁 이래 강하게 물리치고 해야 되는데, 아, 걔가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들을 계속적으로 조금 괴롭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삼색이도 어디 딱 숨어 있다가 전부 다 부르니까 나오더라고요. 아유, 삼색아. 자, 여기 아이들은 착해요. 여기 아이들은 제가 그동안 이렇게 욕을 시켰기 때문에 이런데 올라오지도 안 하고 보면 용감이를 정말 이렇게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용감이가, 아이가 어떻게 됐는가. 지금 아무리 불러도 대답을 안 하거든요. 안 그러면 저기 그래도 와서 챙겨주겠지 싶어서 있는데 지금 저기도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저쪽에 아이들 챙겨주고 제가 용감이를 지금 좀 찾아봐야 됩니다. 용감이가 안 보이면 항상 조금 걱정이 되거든요. 항상 이 부근에 맴도는 아이인데 어디 걔 때문에 어디 숨어 있나 봐요. 저쪽에 이래 개낭이하고 고등어낭이도 아침이면 엄청 배가 고파 막 허덕이더라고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 아이들 챙겨주고 나면 꼭 가서 이래 챙겨줘야 되거든요. 까미가 오늘 또 까미가 지금 안 보이는데.
네, 안녕하세요. 나오셨어요.
아, 참, 날이 덥다.
덥지. 인자 날이 참 이래. 그래도 대기 <laughs> 추위는 다 지나갔겠어요, 인자는.
아,
아우, 나오셨어요. 아, 원래 저쪽에 있어요, 아이들이. 언니 나오셨어요. 언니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나는 링게로 맞고 하니까 영났다. 링게로 맞고 그래 나니까. 어서, 나는 몸살 엄청 했어요. 어서 이리 와서 밥 먹. 어, 걔나. 나는 요번에 몸살을 너무 심하게 그때 비 오는 날 여기 막 왔다 갔다 하고 그 뒷날 너무 서두르라니까 뭐 많이 아팠어요. 어서 밥 먹어. 개나가 저 고등어 애기가. 애기야, 애기야, 애기가 저 위에 어디 딱 이래 <laughs> 있다가 목소리가 나야 벼락같이 내려오더라고. 애기야, 어디 딱 이래. 어서 먹어라. 고등어 애기 어디 갔노? 개낭아, 어? 여기 아마 지금 청소하시니까 어른들이 겁을 먹고 더 저 위에 이래 딱 있는 것 같아요. 애기야. 오늘 아이들이 지금 까미하고 용감이하고 아이들이 지금 안 보이는데 걔가 너무 설치고 다니니까 어디 다들 숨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래 너무 난폭한 애들은 사람도 그렇고 이래 제지가 안 돼요. 보면 어째만 난폭하게 이래 하고 다니니까 아이들도 겁을 먹고.
먹고 있으라. 아, 지금 애기 고양이 용감이가 지금 아이가 어디서 이 부근에 있으면 이래 소리를 듣고 이래 오는데 어디 지금. 아, 용감아. 네, 목소리.
아까 뭐라고 다 저기 먹네 이래.
예, 저 먹어요. 저기 저 고등어 애기하고 먹는데 고등어 애기는 지금 또 안 보여요.
아유 그래 맞아 아니야.
예.
알번에 네가 밥을 안 주는가 막 울었사더라.
아니, 또 그럴 때도 있고 또 밥보다도 또 자기 나름대로 이래 소리를 울면서 내갖고 이래 서로 간에 이래 하는 게 있어요.
맞네. 그러면 울었을 때 익혔다.
예, 그래서
밥 주는 밥 엄마가 안 오나 와 이래 못 오네.
밥은 내가 여기 다 주도 저 항상 사료터 있거든요.
음.
사료터 한 군데, 한 군데가 아니고 세 군데에 사료가 항상 치아지가 있어요.
아.
그리고 아침에 오면 부족한 게 아니고 남아 있어요. 그 정도로 해놓기 때문에 아이들이 밥 먹는 게 부족하고 요쪽 아이들은 그런 게 없고 이제 또 다른 애들도 들어서 와서 먹고 가거든요. 그래 하든 말든 제가 사료는 항상 채워놔요. 누가 와서 먹든 간에.
그래 맞아 누가 그 먹던지 채워놔야 돼.
예, 채워놔고 이래 가면 배고픈 아이들이 와서 거기 먹고 그래요.
그래 먹고 아니.
사료는 항상 거기 조금씩 남아요.
아.
부족하진 않아요. 우리가 보기보다 또 통이 좀 큽니다.
그래 그래야
<laughs> 막 너무 이래 막 이래 못해요.
그래야 그래 봉사하지. 안 그래 봉사도 못 한다.
예, 그러니까 부족하지 않게 아침에 먹이고 채워놓고 그래 간다. 근데 오늘 지금 아이들이 용감이하고 지금 까미가 지금 걱정이네. 까미는 또 뭐 늦게 들어오는 날도 있는데 용감이가 쟤한테 많이 시달리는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아이들 사료는 아침에 보면 조금씩 남아 있어요. 제가 조금 힘들어도 부족하지 않게 이래 다 이래 와서 배고플 때 이래 여기 할 수 있도록 이래 채워놓고 가거든요. 그렇다고 넘치도록 사료를 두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밖에 이래 두면 이래 사료도 산화가 되거든요. 맛있지도 않고요. 너무 오랫동안 이래 아우, 대장 오늘 조금 얼굴이 조금 이래 예쁘게 했네. 그래도 좀 이따가 약 섞어 갖고 챙겨줄게. 그거 있으라. 어? 근데 용감이가 지금, 용감이가 애가 안 보이면 항상 이 부근에 그래도 이래 있어야 될 아이인데 또 어디 너무 괴롭히니까 아이가 어디 유독 용감이를 걔가 왜 그렇게 괴롭히는가 모르겠어요. 전에도 아이를 막 쫓아다니고 이래가 도망가고 그러던데. 용감이가 보면 순해요. 이래 재빠르게 이래 도망가고 이래도 엄청 사람으로 말하자면 안 건드리면 순해갖고 이래 상대방을 어떻게 뭐 공격하거나 하지도 않을 그런 아이거든요. 사람도 그렇고 여기 보면 고양이들도 엄청 착하고 순하고 어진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아이들을 유독 이래 난폭하고 저래 거세고 이래 못된 아이들이 건드리거든요. 아는가 봐요. 애기야, 애기는 저기 있어. 왜 사람도 순하고 이러면 학교에서도 왕따 시키고 막 괴롭히고 건드리듯이 동물의 세계도 지보다 조금 이래 강하고 매섭고 이래 하면 안 그러는데. 대장아, 순한 애들을 자꾸 이래 괴롭히고 그래요. 용감이가 와야 되는데 대장이 저쪽에 용감이 자리로 가고 있거든요. 용감아, 저 위에 아이가 어디 있는가? 용감아.
까미도 지금 아직 오지 않는데 제가 아직 여기 지금부터 지금 또 오랜 시간 여기 머물고 있으니까 그동안 오면 제가 아이들 이래 챙겨주고, 용감이도 영상 종료하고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찾아서 이래 챙겨 먹이고 이래. 아유, 카오스야, 사료 먹니? 그래, 사료에 좋은 성분도 많으니까 먹어야 된다. 제가 왜 여기 항상 아침에 사료하고 같이 세팅을 해 놓냐면 사료도 먹어야 되거든요. 사료에 저기 보면 구내염에 좋은 성분하고 아이들 헤어볼 이래, 왜냐면 이래 여기 밖에 아이들은 그루밍을 엄청 하거든요. 털을. 그러면 그 털이 안으로 이래 빨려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hairball 털을 그거 할 수 있는 hairball 되는 사료하고 두 가지 성분이기 때문에 사료는 필히 먹어야 되거든요. 아침에 이래 주는 거는 원체 지금 대장이나 이래 카오스나 까미가 원체 사료만 먹기에는 엄청 건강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챙겨주고 있고, 사료는 필수적으로 제가 항상 여기 아이들 먹게끔 이래 채워두고 갑니다. 저 봐요. 지금도 시끄럽죠. 제가 시끄럽게 막 소리 내고 이래 지르고 이러니까 용감이가 어디 숨어버렸나, 어째 된 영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오늘도 다들 이래 한 주 행복한 날만 되고요. 다들 건강하십시오. 제가 이 영상 종료하고 용감이도 좀 찾고 이래 늦게 오는 아이들 이래 오는 대로 챙겨주고 여기 마무리하고 그리 가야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제가 마음으로 기원드립니다.